야고보서 3장 6절입니다. 그러므로 그 혀는 불이다. 그 불의 그 세기는 그 혀 아래 있게 되어 있다. 우리의 이 지체들 안에 그 더럽혀진 이 모든 몸을, 그리고 그 출생의 바퀴를 불사르고 있다. 그리고 그것은 원인이 되고 있다. 그것은 그 지옥불에. 이 불, 불 같이 연결돼 있죠. 지옥불에 연결돼 있어요. 혀는 불이다. 딱 단정하고 있죠. 혀는 불이다. <laughs> 이 불이다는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다. 이런 것도 같이 생각을 해봐요. 앞에서 비유해서 큰 배를 작은 키가 움직이는데 사람의 혀는 키와 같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사람을 움직이는 것은 혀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혀라는 말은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이란 의미를 전달합니다. 그죠? 이 혓바닥을 이야기한 것이 아니고 이 혀를 놀려서 입 안에서 만들어져 갖고 나온 이 소리, 그 소리도 의미가 있는 소리, 이것이라 이 말이죠. 그런데 본문에서 비유하는 그 혀가 뭐라고요? 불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 혀의 불에, 그리고 이 불의 세기는 불의 강하고 약하면 혀 아래 있게 된다고 말합니다. 즉 문맥의 설명으로 보면 키와 불은 같은 것으로 이해할 수 있죠. 그죠? 또 혀도 같은 것으로 이해할 수 있어요. 인간의 말은 배의 키이고 배의 키가 배를 움직입니다. 그러면 인간을 움직이는 것은 뭐예요? 말이 됩니다. 그런데 이 말이 불과 같은데 불이 이 말이 말, 이 말, 언어, 말이 언어입니다. 말. 여러분 우리나라 말이 이 말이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그 곡식을 대는 말도 있고 뛰어다니는 말도 있고 사람의 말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것은 언어예요. 언어 아래 있다고 합니다. 성령의 불에 혀같이 갈라진다는 말씀이 있죠. 사도행전 2장 3절에요. 성령의 불에 혀같이 갈라진 저 각 사람에게 임한다는 것은 하나님 말씀의 뜻이 각 사람의 각각의 의미로 임한다는 것을 드러냅니다. 저는 이렇게 이해했어요. 여러분이 불에 혀같이 다 갈라진다니까 실질적으로 불에 불이 불꽃이 흔들리면서 이런 그 모양을 생각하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저는 불에 혀같이 갈라진다는 말을 이렇게 이해한 겁니다. 불에 혀같이 갈라진다는 것은 각 사람에게 각각의 의미로 임하게 된다는 것을 이렇게 언어로 표현했다. 이렇게 이해한 겁니다. 성경의 증거가 그 불의 세기를 혀 아래 두었다는 것은, 예, 자, 이 앞에 이야기하고 있죠. 불의 세기는 그 혀 아래에 있게 되어 있다, 이거 말하는 거예요.
성령의 세계의 말씀, 성령의 세계를 말씀 아래 두었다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거 조금 여러분요 설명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그러나 오해하면 안 돼. 이 말의 의미는 말씀으로 성령이 드러나게 했다는 것을 드러내기 위한 말입니다. 이거 조금 여러분 이해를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한 번 더 적을까요? 이 말이에요. 말 아래 두었다는 것은요, 말씀으로 성령이 드러나게 했다는 것을 드러내기 위한 말인데, 이건 뭐 인간의 언어 안에 하나님의 뜻을 담아두었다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어요. 불의 세기를 혀 아래 두었다는 것은 그 성령, 곧 하나님 말씀의 뜻을 이 말씀에 담아두었다 이거예요. 언어, 우리 나와 여러분이 사용하는 그 언어 있죠? 근데 하나님 말씀인도 언어죠? 언어잖아요. 뭐 소리와 문자로 돼 있는 거잖아요. 그 소리와 문자를 합해서 언어라고 그러잖아요. 이게 둘을 합해서 언어라고 그래요. 소리와 문자를요. 인간에게 드러난 성령은 말씀으로 들어온 것입니다. 말씀으로 들어와. 인간에게 드러나는 성령은 말씀으로 들어온 것입니다. 여러분 뭐 다 공감하는 내용이고요. 인정할 수밖에 없는 내용인데요. 우리가 성령을 받은 것은요, 말씀을 통해서 받아요. 조금 오해해가지고 막 어떻게 막 <laughs> 무당이니 단골레니 <laughs> 이런 형식으로 생각하면, 귀신이니 이런 생각으로 하면 안 돼요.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은요, 하나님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를 나와 여러분이 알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 뜻이 내 마음에 들어오죠. 성령이 임한 거예요. 성령이 임했네, 성령이 임했네, 그 이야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뜻을 이해하게 된 거죠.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게 된 거. 인간에게 전달되는 하나님의 뜻은 성경 말씀을 통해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인간에게 전달하는 인간에게 전달하는 하나님의 그 뜻이, 하나님의 그 뜻은, 하나님의 그 뜻은, 하나님의 그 뜻은 성경 말씀을 통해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앞에서 설명한 거 요 같은 의미예요. 우리가 성령을 받은 것은요, 성령 말씀을 통해서 받아요. 성령 말씀 아닌 어떤 것으로 여러분이 성령을 받잖아요. 그 의심해 봐야 돼요. 우리 하나님의 뜻은요, 성경을 통해서 가장 정확하게 전달돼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없이 성령이 역사하지 않는다 그래요. 이와 같은 내용을 그 세 개의 혀 아래 두었다고 하면 세기 아닙니까? 세기? 세계는, 불의 세계는, 예, 세기네요. 그 세기를 혀 아래 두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 안에 두었다는 말. 지금 이 내용을 다시 여기서 정리한 것이에요. 이와 같은 내용, 지금 앞에서 설명하고 있는 내용을 세기를 혀 아래 뒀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다. 이 말, 성경 말씀을 다시 언급한 거예요. 그러므로 혀를 통해 선생이 되는 자는, 자, 맨 처음으로 다시 올라갑니다. 1절로. 선생되지 말라 그랬잖아요. 자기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뜻을 전달하는 것이 되고, 말씀 아래 성령의 세계가 있음을 드러냅니다. 조금 좀 이해가 힘들다 그러면 멈춰놓고 한 번 더 읽어보면 이해돼요. 지금 앞에 지금 그 막 설명했던 내용을 문장으로 딱 만들어서 집어넣어버린 거니까 다시 들어보든가 그러면 이해가 가요. 말이 전달하는 의미는 하나님의 뜻이 되어야 한다고 정리하고 있습니다. 말이 전달하는 의미, 이것이 또 뭐라고 생각하면 교육하는 내용이요. 가르치는 내용이요.
가르치는 내용을 말해요. 하나님의 뜻이 돼야 한다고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사람의 생각을 드러낸 사람의 뜻을 전달하는 큰 선생은 심판을 받게 되는 거죠. 하나님 뜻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니까. 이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사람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뜻은 자기 중심에서 드러난 인간의 정욕을 드러냅니다. 그러므로 공의와 평등을 깨뜨립니다. 그러므로 인간의 생각은 모든 몸을 더럽히고 육신을 따라 드러난 모든 죄는 지옥불에 던져지는 원인이 됩니다. 본문 읽어보고 여기까지 한번 더 생각해 보면은 성의가 있으신 분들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냥 스쳐 지나가는 그런 것이 아니라 지금 제가 여러분과 같이 공유하면서 공부하는 거잖아요. 공부. <laughs> 공부가 뭐예요? 학습해가지고 이게 이 새로운 것을 알아서 그것을 자기 몸에 붙이는 게 공부잖아요. 자기 몸에 익숙하게 익히는 것이 공부예요. 그러니까 학습이 공부죠. 학습. 배우고 몸에 익히는 것, 그게 학습이잖아요. 나보다 더 잘하는데 제가 뻘소리 하고 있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